여기 한 아시아인이 제주도에서 무단횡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본 한국 경찰이 호루라기를 부르며 이 아시아인을 잡았는데요. 그러자 이 아시아인은 오히려 화를 내며 소리칩니다. 무단횡단은 죄가 아닌데 왜 잡는 거냐? 우리나라는 무단횡단 정도는 대국이라 용서해주는데 역시 한국은 소국이라서 이런 걸로 돈 벌려고 하는 거냐? 말도 안 되는 소리로 경찰과 한국을 무시할 뿐 아니라 대중질서를 어지럽히는 걸 당연시 여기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 대학교 국제비교연구학과에서 아시아 문화와 정책을 비교 연구하고 있는 루이즈라고 합니다. 제가 입학한 지 어느덧 삼 년째에 접어들면서 삼 학년 일 학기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아시아의 많은 나라들을 방문도 해보고 연구도 해보면서 가장 인상 깊게 본 세계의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한국, 중국, 일본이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한국에 대한 관심이 제일 높습니다. 이유는 최근에 다가온 프랑스 파리 올림픽 때문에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나라이자 프랑스에서 가장 골머리를 앓고 있는 대중교통을 포함한 도시의 인프라가 가장 모범적으로 자리 잡힌 나라 중에 하나로 한국을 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기한 점은 한국에 관한 조사가 계속될수록 이상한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됩니다. 지금 한국의 발전과 성과들은 한국의 힘만으로 이룬 것이 아닌 본인들의 나라가 도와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말하는 나라들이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나라가 있었는데 바로 중국과 일본이 각자 자신들이 지금의 한국을 만들었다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경우는 일본과 다르게 한국인 인척 자신의 신분을 숨긴 채 한국의 성과를 중국의 덕이라고 돌리거나 한국을 깎아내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치 한국에 대해 피해의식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역사를 보면 한국이 당한 역사만 있지 중국은 침략한 역사밖에 없는데 현재에 와서는 가해자였던 중국이 한국에 대한 무분별한 날조와 비난하는 모습은 사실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관심을 갖고 호감을 가지고 있는 한국에 대한 무분별한 날조를 바로 잡아야겠다고 생각해서 한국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교수님께 한국에 관한 잘못된 정보를 바로잡고 이야기를 해보는 토론 수업을 부탁드렸는데요. 다행히도 교수님은 재밌을 것 같다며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수업이 시작되자마자 한 여학생이 자신을 한국인이라고 소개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국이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살고 있다고 아실 텐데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르다고 말하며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한국의 경제는 몇몇 부자들만 잘 살고 대부분의 서민들은 고기와 수박을 좋아하는데 너무나 가난한 나머지 먹지 못하고 있으며 중국에서는 고기와 수박을 마음껏 언제든 싸게 먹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많은 사람들이 중국을 부러워하며 다음 생에는 중국에 태어나기를 바랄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살짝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이야기였지만 일단 계속 들어봤습니다. 이 여학생의 발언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되었습니다. 최근에 본 세계 통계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일 인당 고기 소비량이 일 년에 오십일 킬로그램 정도 소비하고 있는데요. 이 수치는 세계 십삼 위로 중국의 십오 위보다 살짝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결과를 보고 몇몇 멍청한 한국 사람은 한국이 중국보다 잘 살아서 한국인들이 더 고기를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쉽게도 고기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중국과 한국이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소닭 돼지 같은 순수 가축을 대상으로 하지만 한국은 고기 성분이 오십 퍼센트만 포함해도 고기로 생각하는데 치킨 너겟 전분 소시지 심지어 다시마나 미역 같은 해산물도 고기로 여기면서 억지로 고기 소비량을 늘려서 겉으로는 고기를 마음껏 먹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치킨 너겟이나 미역을 먹으면서 고기라고 생각하는 불쌍한 작은 나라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 한국 학생의 발표를 들은 대부분의 학생들은 벙찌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이유는 자꾸 한국과 중국을 비교하는 것도 이상한데 한국에 대한 전반적인 표현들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에 대한 정보와 너무나 상반됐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한국에 여행을 다녀왔다는 한 학생은 자신이 본 한국은 어느 동네를 가던 고깃집이 많고 손님들도 많았을 뿐 아니라 동네 마트 어디를 가더라도 너무나 쉽게 고기를 사고 팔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면서 고기를 귀하게 여기거나 과일을 귀하게 여기는 모습은 볼 수 없었고 여느 선진국 도시들과 차이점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인이라고 소개한 여학생에게 정말 한국 학생이 맞냐고 묻기까지 했죠. 저도 한국인이라고 소개한 여학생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솔직히 바로 공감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알고 있는 한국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말도 잘하고 평소에도 본인을 한국 사람이라고 소개했던 학생이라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틀렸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이 모든 것을 조용히 듣고만 계시던 교수님께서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많은 대화를 나눌 예정이긴 했지만 설마 한국 사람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대화를 할지는 정말 몰랐는데 흥미롭네요 라고 말하며 한국인이라고 말한 여학생께 질문하셨어요. 요즘 한국의 위상이 오르면서 한국의 여권 파워도 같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 여권을 위조하는 나라도 많아졌고 이 대안으로 검문소에서는 한국인을 구분할 수 있는 한국인 인증 시험 문제를 만들기까지 한 것이죠. 저도 이런 이야기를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글 형태로 본 것 같았습니다. 중국과 동남아시아에서 한국 여권이 고가에 거래가 된다면서 한국 여권을 주우면 횡재라는 댓글을 보고는 친구들끼리 농담으로 한국 여권 주우러 다니자고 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된 계기이기도 했죠. 교수님은 정말 검문소에서 사용했던 한국인 인증 시험 문제를 내신다고 하셨고 저도 어떤 문제가 나올지 궁금해서 경청하였죠. 제가 그 중에서 몇 문제를 내보낼 테니 한 문제라도 맞춰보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학생들은 흥미로운 눈초리로 한국인이라고 소개한 여학생을 바라보며 집중했습니다. 긴급할 때 거는 전화번호는?
한 해의 마지막 날 제야의 종을 치는 장소는? 이런 식의 한국 사람이면 최소한 한 개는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다섯 개 정도 교수님은 물으셨고 한국인이라고 주장하던 여학생은 묵묵부답하여 얼굴이 빨개져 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학생들의 눈초리를 더 이상 버티기 힘들었는지 본인은 조선족이라며 국적은 중국인이지만 한국 사람도 맞다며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녀는 한국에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중국 연변에서 태어나 중국에서만 자란 정말 한국말만 할 줄 아는 중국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자신에게는 한국인의 핏줄이 흐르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안다면서 자신의 말은 틀린 것이 없었다고 계속 주장을 굽히지 않았는데요. 이 조선족 학생의 말이 계속될수록 이 학생을 보는 다른 학생들의 눈빛이 이상해져갈 뿐이었습니다. 그러자 조선족 학생은 분했는지 말을 계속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드라마나 영화에 포장된 것과 달리 실체는 가난하다며 거짓된 포장에 속지 말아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의 거리는 노숙자들로 넘쳐나며 직장이 없는 청년들이 일은 하지 않고 놀고만 있어서 미래가 없다며 중국은 열심히 일만 하면 쉽게 돈을 벌 수 있어서 한국처럼 굶주릴 필요 없이 언제든 고기와 수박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고 강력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제 실체를 알았다는 듯이 이 조선족 학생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다들 이 학생이 말도 안 되는 거짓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챈 것입니다. 아니 왜 계속 고기와 수박을 말하는지도 이해가 잘 안 갔습니다. 고기와 수박을 많이 먹으면 잘 사는 건가? 부의 기준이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서 더 이상 들어줄 수 없다는 듯이 단호하게 말을 끊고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최근에 중국의 경제가 급격하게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부채는 일 점 사경을 넘어선 것이 밝혀졌고 지방에는 버스가 다니지 않을 뿐 아니라 심지어 난방도 안 들어오는 지역까지 생길 정도로 시정부에 돈이 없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쉬쉬하면서 덮고만 있던 것들이 곪아 터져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반사적으로 한국은 문화 콘텐츠의 인기가 상승하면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자 과거부터 항상 한국은 이긴다고 생각했던 중국이 이제는 점점 한국이 멀어져가는 것을 피부로 느끼면서 상대적 박탈감을 팩트를 체크하지 않은 날조된 정보로 폄하하고 비난하고 한국의 성과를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날조를 일부 네티즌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중국 정부가 나서서 하고 있는 상황이라 하셨을 때는 많은 학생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대표적인 사례를 들어주셨는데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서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한국의 위대한 문화유산인 한글조차 중국의 것으로 만들려고 시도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중국의 소수민족 중 하나인 조선족이 한글을 사용한다는 이유로 한글과 관련한 피씨 및 모바일 기기 자판 입력에 대한 국제 표준이 없는 것을 이용하여 중국이 먼저 조선어 입력 방식을 표준화해 국제사회에서 한글은 중국의 언어라는 인식을 만들기 위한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중국이 이런 시도를 하는 이유 중 하나가 한국은 원래 한자를 이용했던 나라였다는 것에 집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과거 한국에서 유통되던 신문을 보면 한자가 정말 많은 비율을 차지했는데요. 중요한 단어들은 대부분 한자로 적었고 한글은 격가지로 쓰인다고 여겨질 정도였어요. 그래서 한자를 읽을 줄 알아야 신문을 볼 수 있었고 신문을 편하게 보는 사람들은 똑똑하다라는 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과거에는 지식을 과시하는 용도로 한자를 많이 사용한 적이 있었던 것이지 한국어가 한자에서 파생된 언어라고 말하는 건 잘못된 억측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억지 주장 자체들이 사실 의미가 없는 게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 제일 앞에 이런 글을 남겨놓았습니다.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므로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끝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것을 불쌍히 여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만드노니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 날마다 씀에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다.
이 글에서도 보듯이 한글 자체가 한자를 대체하기 위해 나온 것이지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가 아니라는 게 정확하게 증거로 남아있기에 중국의 저런 시도들은 허무맹랑해 보이지만 일단 날조하고 보는 중국만의 무대포 문화가 반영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식의 중국의 막무가내식 날조 문화는 점점 가속화되고 조직화되면서 세계의 일파만파 무지성으로 퍼지고 있는 사태입니다. 하지만 한글의 위대함은 중국의 이런 날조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인기는 점차 가속되면서 세계에 인정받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어에 대해서 대체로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어는 정말 어렵지만 한글은 정말 배우기 쉽다라는 것이죠. 즉 많은 외국인들도 한국어와 한글을 구분하기 시작했고 한글의 위대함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교수님은 앞서 말했듯이 언어와 문자는 구분해야 하며 이것을 감안했을 때 한글은 세계 최고의 문자임이 틀림없다며 한글의 우수성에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증거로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을 사용하는 한국의 문맹률은 영에 가깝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이렇게 문맹률이 낮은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죠. 조금 더 재미있는 조사 결과가 있는데요. 혹시 문자별로 본인의 일상을 글로 적을 수 있는 평균 나이를 아시나요? 로마 문자를 사용하는 나라는 열 살 수준이고 일본 문자를 사용하는 일본은 초등학교 열한 살 수준이며 한자를 사용하는 중국은 한자가 너무 어려워서 무려 열여섯 살 수준인데요. 하지만 한글을 사용하는 한국은 대여섯 살만 되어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일본 문자의 경우 모든 표현이 가능하려면 한자 가타카나 히라가나 총 세 개의 문자를 같이 익혀야 해서 오래 걸리게 되고, 그리고 중국에서 사용하는 한자는 정말 방대하기 때문에 평생을 공부해도 다 못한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익히는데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가장 오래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문자를 익히는데 어렵다는 건 문맹률과도 연관이 생기게 됩니다. 중국의 문맹률이 오십 퍼센트 수준에 머무는 이유가 바로 어려운 한자 때문입니다. 얼마나 어렵길래 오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되냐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완벽히 익히려면 무려 삼만 자가 넘는 한자를 외워야 하고 일상생활을 하려고 해도 삼천 개의 한자는 외우고 있어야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쉽지 않은 언어란 걸 알 수 있죠. 그럼 그렇게 익히기 쉽다는 한글을 사용하는 한국의 문맹률은 얼마일까요? 무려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영 점 오 퍼센트 이하라고 합니다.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이 한글로 의사표현을 하는데 문제가 없는 것이죠. 즉 맞춤법은 틀릴지언정 글을 못 쓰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실제로 한 유튜버가 서울역에서 노숙 중인 노숙자 백여 명을 대상으로 자신의 이름과 애국가를 쓰고 읽을 줄 아는지 테스트하는 실험에서 정신적으로 문제가 보이는 한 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읽고 쓰기가 가능했는데요. 한마디로 한국에서 글을 읽고 쓰는 거는 당연한 일인 것이죠. 그러나 세계의 어디를 가도 한국처럼 문맹률이 낮은 나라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한글이 익히기 쉬운 이유는 한글은 최초로 소리를 내는 발성기관의 모양을 따서 만든 문자이기 때문에 몇 시간만 공부해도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글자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어학의 최고로 뽑히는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세계 최고의 문자로 한글을 뽑은 이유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글이 우수하고 독창성까지도 입증이 이미 완료가 됐기 때문에 중국 정부가 나서서 중국화하려 했던 시도는 해프닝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의 한국 문화의 우수성을 부러워하지만 겉으로는 한국이 중국을 이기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 한국은 수박 껍질로 김치를 담그고 녹말 이쑤시개를 튀겨서 먹을 뿐만 아니라 옥수수대까지 생으로 씹어먹는다는 억지 주장을 하고 폄하를 하는 등 존재하지 않는 못살고 못 배운 한국을 만들어서 섀도우 복싱을 하며 점점 벌어지는 한국과의 격차에 대한 열등감의 표현들이 지금 온라인에 벌어지고 있고 오늘도 한 중국인 학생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교수님의 냉철한 발언이 끝나고 여기저기서 긍정의 박수들이 쏟아졌는데요. 그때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른 채 듣고 있던 한 중국인 학생이 손을 들었고 교수님은 흔쾌히 발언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는 조선족 여학생의 남자친구로 보였는데요. 매우 흥분된 상태로 말을 하기 시작했죠. 한글의 위대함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이 인정받는 대부분의 업적들은 한국 정부나 언론에서 편집하고 조작된 자료이기 때문에 자료의 검증이 먼저입니다. 물론 한국이 과거보다는 분명히 성장하였지만 한국은 과거부터 수없이 저희 나라 중국의 동생의 나라이자 부하의 나라였습니다. 한국의 모습을 드라마나 영화 속 모습만 보고 속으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인물들 중에 대다수가 조선족입니다. 조선족이 한국인이라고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도, 독립군이었던 백범 김구도, 윤동주 시인도, 피겨스타 김연아도 모두 조선족이니 사실 한글도 조선족이 만든 것이고 중국의 유산이 맞습니다. 갑자기 강의실이 어수선해졌고 조선족 여학생은 갑자기 표정이 밝아졌는데요. 마치 남자친구가 자신을 위기에서 구해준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저 또한 저게 사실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교수님은 미동도 하지 않고 계속 듣고만 계셔서 일단 학생들도 계속 듣고만 있었죠. 그리고 한국인들이 소울푸드라면서 자랑하는 김치도 최근에 중국의 천사백만 구독자를 보유한 인기 유튜버 리쯔치가 김장하는 모습을 담은 동영상을 올리면서 중국 음식이라는 해시태그를 달았고, 이것은 김치가 아닌 중국 전통 음식인 파오차이다라고 올리면서 세계에 중국의 위대함을 알렸다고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때가 돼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그리고 교수님도 더 이상 듣고만 계실 수 없으셨는지 다시 발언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일단 천사백만 유튜버의 영상은 날조된 영상이고 지금은 문제가 돼서 삭제가 된 것을 모르셨나 봅니다. 그리고 세종대왕이 조선족이라는 말에서부터 저는 사실 당신이 우리 학교 대학생이 맞나 의심스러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말한 조선족은 어느 한 유튜버가 조선족의 범위를 한민족으로 넓혀서 한국인 전체를 조선족과 동일시하며 사실상 한국인 전체를 중국의 소수민족인 조선족으로 만들고 나서 한 망언일 뿐 아니라 위키피디아라는 누구나 편집 가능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날조된 정보에 근거해 유튜버가 만든 영상만 보고 이런 걸 사실인 것처럼 여기고 맹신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부끄러운 사실이라고 일침을 날리셨습니다. 지금 이런 날조된 정보들이 중국 전역에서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문제라며 이렇게 우리 학교를 다니는 대학생도 속을 정도면 대다수의 중국인들이 속고 있을 것이라고 말하시면서 매우 걱정스러워하셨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티베트를 자국 역사로 편입하기 위한 서남공정, 네이멍구에 대한 영토 분쟁을 막기 위한 몽골 공정, 신장 위구르 지역의 독립을 막기 위한 서북 공정 등을 성공시킨 중국이 그 범위를 한반도로 확대해서 동북 공정을 시작한 것이고, 한국 정부에서 이천육 년 구월과 시월 노무현 대통령이 당시 원자바오 총리와 후진타오 국가주석에게 시정을 요구하면서 이천칠 년 동북 공정이 공식적으로 종료됐지만 이는 표면상 중단에 그쳤을 뿐 오히려 범위를 문화까지 넓혀서 지금까지도 왜곡하려는 시도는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날조가 미래를 이끌어가는 대학생들도 하고 있다는 것에 우려를 표한다면서 최근에 한 중국인 학생이 한국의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다녀온 후에 한국 대학교 식당은 돈이 없어서 반찬을 적게 줄 뿐 아니라 중국인에게는 먹지 말라는 경고문을 올렸다며 중국 언론사에서 이슈가 된 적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것도 중국 학생들이 뒷사람을 배려하지 않고 고기를 너무 많이 퍼간 후에 다 먹지도 않고 남기고 뒷학생들은 고기가 부족해 다른 반찬을 먹어야 하는 사례가 반복되자 경고문으로 중국 학생들에게 음식을 낭비하지 말라는 경고문을 붙인 것일 뿐인데, 이것을 날조하여 중국인을 차별하고 혐오해서 음식도 차별하고 안 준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죠. 이런 사례는 너무나 많은데요. 최근에 제주도로 많은 중국인들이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절반 이상이 중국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많은 인원을 차지하고 있는데, 제주도의 수많은 중국인들이 무단횡단과 길거리 노상방뇨를 일삼으면서 제주도 시민들이 불평불만이 많아지며 중국인 출입 제한 구역까지 생기는 사태가 왔는데요. 이것을 두고 중국에서는 무단횡단해도 죄가 아닌데 한국은 유벌나다. 일부러 중국을 저격해서 만든 법인지 몰라도 단속되는 사람들은 전부 중국인뿐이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신호를 기다리면서 길거리의 대소변을 보면 이것도 단속을 한다. 한국은 중국을 너무 무시한다며 말도 안 되는 불평불만을 온라인에 적고 있습니다. 무단횡단을 하면 단속을 하고 소변은 화장실에 가서 보는 게 당연한 것임에도 말이죠. 중국인만 못 들어가는 구역이 있다고 하면서 없는 혐오를 만들고 자신이 저지른 잘못은 거들떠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이 쌓이면서 한국인들의 중국 혐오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럼 중국은 왜 유난히 한국에 대해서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것일까요? 중국의 동북 공정 시도가 최근 문화 분야에서 재개된 이유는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위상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입니다. 한 수 아래로 치부하고 있던 한국이 중국을 제치고 전 세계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문화적으로 막강한 영향을 행사하자 중국이 위기감을 느끼고 무리수를 두기 시작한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즉 오늘 두 중국 학생의 발언들은 과거 아시아권 문화의 중심지는 중국이었지만 최근 케이팝과 케이무비 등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구가하면서 아시아권 트렌드를 한국이 주도하는 양상을 보이자 문화의 주도권이 한국으로 전이된 데 따른 위기감에서 비롯된 비뚤어진 애국주의의 발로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지성인이라고 할 수 없는 발언들로 낯을 뜨겁게 한 두 조선족 학생들이 정말로 저희 학생인 것이 매우 부끄럽지만 지금이라도 진실을 마주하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정말 애국자일지 깊이 고민해보길 바란다면서 수업은 종료되었습니다. 조선족 커플은 차마 자리에 있기 힘들었는지 자리를 박차고 나갔고, 하지만 나가는 그 순간까지 욕을 하고 나가는 모습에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했던 한국에 대한 오해가 조금은 풀린 것 같아 기분이 좋았지만 아직도 온라인에는 무분별한 날조로 누군가 또 오해를 하고 있는 상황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 전공을 살려서 한국의 좋은 정보를 모아서 인터넷에 올려 오해를 조금씩 줄여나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시아의 주요 나라인 한국과 중국이 사이가 좋아지는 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루이즈가 한국에 대한 오해를 많이 풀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댓글로 한국을 알리려고 노력하는 루이즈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적어주는 댓글 하나가 한국을 세계로 알리는 한 걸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카페 주인장 소연아였습니다. 다시 한번 사연을 보내준 루이즈에게 감사를 전하며 다음 사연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감사를 전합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언제나 휴식 같은 감동카페만의 사연을 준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해외 사연은 언제나 감동카페에서.